남녀가 가까워질 수 있는 가장 흔한 방법, 썸 단계에서도 충분히 사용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바로 자기 개방이라고 하는 것이죠. 상대방에게 자신에 대해서 보통 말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에 대한 정보를 전달해 주는 거죠. 연애 초기에는 남자가 더 많이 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여자들의 자기 개방이 증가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초기에 남자가 자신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여자들에게 전달하는 이유는 관계를 조금이라도 더 빨리 진행시키기 위해서죠. 간단히 말하면 그 관계에 대한 결론을 빨리 내리기 위해서입니다. 더 진행할지 아니면 여기서 끝낼지. 썸 단계에서 남자들은 자기 개방을 조금 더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편이죠. 실제로 남자들은 이런 자기 개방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상대 여성에 대한 좋아하는 감정이 점점 더 커지는 경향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 입장에서 상대 남성이 본인 이야기를 많이 한다고 생각이 들면 자기를 좋아하는 감정이 점점 더 커지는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좋죠. 그래서 이때 상대 남성이 별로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얼른 얼른 결론을 내어주는 것이 상대 남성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남성의 감정의 크기가 더 커져 버리게 되면 수습하기 힘든 상황이 생길 수도 있죠. 우리가 SNS에 자기 이야기를 올릴 때에도 개인적인 신상과 관련된 내용을 업데이트하는 경우 방문자가 더 큰 친밀감을 느낀다라고 하죠. 결국 자기 개방은 상대방이 나에게 접근하는 벽을 낮춰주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왜 소개팅 팁이라고 하면서 처음 만난 자리인데 자기 말을 너무 많이 하는 사람들은 일단 피해라. 일단 걸러라. 근데 사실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남녀가 처음 만난 자리에서 여자들이 가장 원하는 것은 가능하면 상대 남성에 대한 정보를 빠른 시간 안에 많이 얻어내는 겁니다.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여자들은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호감신호라는 것을 보내기도 하고, 그리고 상대 남성으로 하여금 더 많은 정보를 자기한테 전달하라는 의미로 리액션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처음 만난 자리에서 남자가 자기에 대한 정보를 많이 전달해 주는 것은 그만큼 상대 여성에 대한 관심이 있다라는 뜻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자기 개방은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그 감정을 확인해 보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 연인들도 그렇게 하고 있죠. 가끔 권태기에 빠진 남녀 관계를 조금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어느 한쪽이 자기 얘기만 하고 다른 한쪽은 계속 이야기 주제를 바꿔가면서 깊은 대화를 피하는 경우, 이런 경우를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즉, 대화의 티키타카가 안 되는 거죠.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상대방에게 나에 관한 것을 하나 주었으면 상대방도 자기에 관한 정보를 나한테 한두 개 정도 주기를 바라죠. 근데 계속해서 나만 내 이야기를 떠들어대고 상대방은 가만히 듣기만 하고 자기 얘기는 하나도 안 한다. 대화의 티키타카가 안 되는 겁니다. 남녀가 처음 만난 자리에서 조금 민감한 질문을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직장이라든가 혹은 연봉 같은 거. 그럴 때 상대방의 정보를 먼저 알려고 하지 말고 내 정보를 먼저 주는 겁니다. 저는 어디 어디에서 일하고 있고 연봉은 어느 정도 됩니다. 실례지만 누구누구 씨는 어느 정도 되시는지요? 이런 식으로 내 거를 먼저 주고 상대방의 정보를 원하는 것은 21세기를 살아가는 성숙한 성인 남녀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될 태도예요. 설령 내 연봉보다 상대방 연봉이 더 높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조금 쪽팔린다고 하더라도 그런 것들을 이겨나가는 것이 높은 자존감으로 향하는 지름길입니다. 가끔 보면 이런 연애 계속해야 하나요? 말아야 하나요? 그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얘기한 자기 개방이라고 하는 전략을 한번 사용해 보세요. 괜찮은 결론을 내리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